오늘 쉴 거라고 수요일인 어제 이놈들이 패치를 했네요. 유월 이십일일 패치 노트 시작합니다. 신규 이벤트 콘텐츠 전의의 깃발 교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칠월 오일까지만 참여 가능한 신규 매칭 콘텐츠로 매일 십삼 시부터 십오 시, 십구 시부터 이십일 시 참여가 가능합니다. 해당 이벤트 보상으로는 용자의 노래를 획득하여서 사용하여 오백 시즌 패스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용자의 노래는 주당 오십 개까지 획득이 가능하며 매주 목요일 한 시에 초기화됩니다. 이 콘텐츠는 다음에 한번 해봐야겠네요. 엘에이 디아이제이씨 에스지 서버의 이벤트 매칭 시간이 조정됩니다. 데스매치는 매주 월, 수, 금, 일요일 이십일 시부터 이십삼 시, 프리배틀은 매주 화, 목, 토, 일 이십일 시부터 이십삼 시입니다. 다음으로 버그 수정 내용입니다. 하승총 폭발하는 하염 룬 차징 사용 시 일정한 시간 동안 마우스 왼쪽 클릭이 작동하지 않는 크다면 큰 문제를 수정했고요. 나머지는 자잘한 버그들이네요. 오늘의 패치 노트는 끝났지만 대한민국 유저분들을 위해 게임 내 버그 등 문제 발견 시 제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네이버 카페에서도 가능했지만 현재 카페 운영자가 모두 도망 및 파업을 한 상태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게임 내에서 버그 제보 및 게임 중 생긴 문제 해결을 요청해야 합니다. 우선 인게임 접속 후 이에스씨를 누른 다음에 문제가 있나요를 클릭, 문제 제기를 클릭하여 버그 및 문제 해결을 요청하는 부분을 작성해서 보내면 됩니다. 이상 유월 이십일일 패치 노트였습니다.